대학교 동창이었던 승민을 찾아온 서연.
뭘?
뭐냐니? 내가 널 왜 만나러 왔겠어? 너 하는 일 집 짓는 거 아니야? 집 짓겠다고.
서연은 승민에게 제주도에 집을 지어달라고 부탁합니다.
그게 아니라 저기 회사에는 그 룰이라는 게 있어요. 어? 자, 봐. 제일 위에가 소장, 그 밑이 부장.
너무 오랜만에 만나서 그런 걸까요? 둘 사이에 미묘한 어색함이 흐릅니다.
나는 그냥 그 월급 받는 직원. 그 전문용어로 딱.
아, 그니까 날 잘 알고 싶으시다 이거네? 내가 궁금하시다?
해봤는데 그, 그 삐삐 누구세요? 좀 수업 시간에는 좀 끄자. 어? 자자, 봐봐.
서연과 승민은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이렇게 하는 거야. 나는 여기,
삐삐를 쓰던 시절 과거 대학교 동창이었던 둘은 건축학개론이라는 수업을 함께 듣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여기 학교로 옵니다. 자, 한 명씩 나와서 각자 학교 오는 길을 표시해봐, 이렇게.
서연을 보자마자 한눈에 반한 승민은 우연히 서연과 집 가는 방향이 같다는 것을 알게 되고 그렇게 둘의 이야기는 시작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머리 이렇게 바르는 거 아니야? 어? 이렇게 올백 아니야? 올백? 어?
병신아.
병신 누가 병신이야? 니 너 머리 좀 넘기고 다녀. 그래야 인물이 살아.
팔리지도 않냐?
간다.
이 영화는 두 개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 알죠?
예.
과거의 인물과 현재 인물을 교차적으로 보여주죠.
건축학개론 수업 듣지 않아요?
그냥 그렇게 같이 살다 보내드리면 그것도 나쁘진 않겠다 싶어. 내가 하면 안 되겠다.
전혀 다른 시간대이지만 이 둘의 이야기는 서로 연관되어 있습니다. 유독 공간이 많이 나오는 이 영화. 공간에는 정말 많은 의미가 담겨 있는데요.
난 옛날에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그 얘기하면 친구들도 그래.
공간은 추억이 있는 공간과 아무것도 아닌 공간으로
지들이 왜 미안해?
그지?
나뉘게 되죠.
괜히 할 말 없으니까 그러는 거야.
그니까.
혼자 먹기 싫었는데.
승민은 서연에게 집을 지어주겠다고 약속했었습니다.
그때 네가 지어줘. 공짜로. 알았지? 그래서 여기 애기들 방, 이 층 집에.
하지만 오해가 쌓여 결국 둘의 사이는 멀어졌죠.
아, 좀 이상한가? 어때?
나야 뭐 건축지가 좋다면 좋은 거지.
과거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 승민을 찾아온 서연.
도와드릴까요?
이쯤 되면 인물의 심리도 궁금할 텐데요.
그날 만날까?
재밌겠다.
십오 년 전 승민은 서툴렀고 겁이 많았습니다.
그럼 첫눈 올 때 너네 동네 그 빈집 있잖아. 거기서 보자.
경쟁자가 능력 있고 돈 많고 잘생긴 선배라는 점에서 이미 졌다는 생각이 든 승민은 빠른 포기를 내리죠.
이제 다 있고 내가 내년에 대학 가면 너 진짜 확실하게 책임질게. 진짜.
서연은 표현은 많지만 언제나 승민이 먼저 다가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너 옛날에 약속했었잖아. 나 집 지어준다고.
하지만 둘의 첫사랑은 끊기게 되고 십오 년이 지났습니다.
바보냐? 그걸 몰랐을까? 너 나한테 키스도 했었잖아. 나 자고 있을 때.
첫사랑을 확인하기 위해 다시 찾아온 서연은 이미 승민이 결혼을 앞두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감정을 숨기려 하지만 승민 역시 첫사랑이 맞았는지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제주도에서 지은 집에서 하는 키스는 당시 서로 좋아했음을 확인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때는 너무 늦은 걸 서로 알기에 승민은 씨디 플레이어를 서연에게 다시 주고 서연은 사진 속 인물을 친구라고 소개하죠.
그냥 친구.
이렇게 둘의 서툴렀던 첫사랑은 끝이 나게 됩니다. 과거의 첫사랑을 간직해주는 영화 건축학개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봤는데 그 삐삐 누구세요? 좀 수업 시간에는 좀 끄자.